안녕하세요. 오늘은 일곱 가지 무료 브러쉬 transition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설치 방법은 동영상에 가셔서 모션 template을 클릭하고 transition을 클릭해서 받으신 수 브러쉬 transition을 이곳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누르고 수 브러쉬 transition을 클릭하면 일곱 종류의 transition이 있는데요. 원하시는 효과를 텍스트나 영상과 영상 사이에 넣어주시면 효과가 적용됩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종류를 선택하고 마우스로 끌어 넣어주시면 적용됩니다. 이렇게 영상과 영상 사이나 텍스트에 넣어주시면 효과가 적용됩니다. 오늘은 일곱 종류의 무료 브러쉬 transition을 공유해드렸는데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